그러면 구형구축을 방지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당연히 있습니다. 우리 병원에서는 구형구축을 방지하기 위해서 9가지 원칙을 지켜서 수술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가슴 보형물을 넣기 위한 피부 절개를 할 때 유륜 절개를 피해야 합니다. 유륜 부위를 절개해서 수술을 하게 되면 수술 과정에서 유선 조직을 거쳐서 수술이 되기 때문에 유선 조직에 존재하는 박테리아로 인해서 보형물이 오염될 가능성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H성형외과에서는 가슴 확대 수술을 할 때 유륜 절개는 거의 하지 않고 가슴 밑주름 절개나 겨드랑이 절개를 통해서 수술을 합니다. 두 번째로는 수술 과정에서 내시경을 사용해서 정확한 수술과 꼼꼼한 지혈을 하면 되겠습니다. 내시경 수술을 통해서 보형물이 들어갈 포켓을 정확하게 만들고 피가 차지 않는 깨끗한 공간을 만들어야 수술 후 혈종이 생기지 않고 자연스러운 가슴 모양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보형물을 들어갈 공간을 만들 때 앞가슴 근육 아래쪽에 있는 공간에다가 보형물을 넣는 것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근육 아래의 공간은 혈관이 매우 풍부하고요. 이중 평면으로 공간을 확보하게 되면 보형물이 보다 더 안정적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보형물을 넣을 때 손으로 밀어넣지 않고 켈러 퍼넬이라는 깔때기 모양의 도구를 사용해서 넣습니다. 그 이유는 보형물을 손으로 잡고 밀어넣다가 보면 피부에 붙어있는 균들이 보형물을 오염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보형물과 피부의 접촉을 최대한 피해서 넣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보형물을 넣기 전에 반드시 수술 장갑을 교체해야 합니다. 그리고 보형물이 들어갈 포켓을 소독액으로 깨끗하게 소독한 후에 다시 생리식염수로 깨끗하게 세척해내야 오염을 예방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섯 번째로는 가슴 수술을 하는 동안에 유두에 밀봉 테이프를 붙이는데요.
그 이유는 수술 중에 유두에서 나오는 분비물로 인해서 오염이 되는 것을 막기 위함입니다. 일곱 번째는 가능하면 수술 후에 피주머니를 달지 않는 것이 중요한데요. 피주머니를 달아놓으면 피주머니의 선을 통해서 피부 쪽에서 보형물 쪽으로 박테리아가 타고 넘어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피주머니를 사용하지 않을 정도로 지혈을 꼼꼼하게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여덟 번째는 수술 전에 항생제를 정맥을 통해서 주사를 하는 것인데요. 보형물을 삽입하기 전에 미리 항생제를 주사하면 염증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아홉 번째는 구형구축 예방약을 처방받아서 복용하는 것인데요. 구형구축 예방약은 보형물로 인한 과도한 면역 반응을 예방하는 약입니다. 수술 후 약 한 달 정도 복용하시면 되고요. 그 이후에는 필요시에 추가로 복용하시면 되겠습니다.